부드러운 미소, 깊이 있는 연기, 그리고 다채로운 매력까지 배우 유연석은 데뷔 이후 꾸준히 사랑받으며 한국 영화와 드라마계를 빛내고 있다. 때로는 차가운 악역으로, 때로는 따뜻한 로맨티스트로 변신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는 어떻게 지금의 자리까지 오르게 되었을까? 그의 본명은 안현석, 하지만 더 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위해 유연석이라는 예명을 선택했다. 연기를 통해 유연하게 변화해야 한다는 의미를 담은 이름처럼 그는 수많은 작품 속에서 끊임없이 변신하며 성장해왔다. 박찬욱 감독의 올드보이를 시작으로 악역과 선역을 넘나드는 폭넓은 연기, 그리고 최근엔 뮤지컬과 봉사활동까지 그의 매력을 하나하나 살펴보자. 일. 본명과 예명, 그리고 예명의 의미. 배우 유연석의 본명은 별표 별표 안현석, 안현석, 안연석, 별표 별표이다. 하지만 그는 데뷔할 당시 본명보다는 예명을 사용하는 것이 더 좋겠다고 판단했고 여러 후보 중 유연석이라는 이름을 선택했다. 예명의 뜻은 배우는 연기를 통해 유연하게 변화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또한 본명을 그대로 사용할 경우 안연석처럼 들려 오해를 살 수도 있었기에 발음적인 측면에서도 예명을 사용하기로 결정했다. 유연석이라는 이름은 그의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연기 스타일과도 잘 어울리며 팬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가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이. 배우의 길을 걷게 된 계기. 어릴 적부터 유연석은 연기에 대한 관심이 컸다. 그러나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을 걷기로 결심한 것은 고등학생 시절이었다. 당시 그는 영화와 연극을 보면서 연기의 매력에 빠졌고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연극영화과에 진학하기 위해 노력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그는 세종대학교 영화예술학과에 입학하였고 본격적으로 연기 공부를 시작했다. 대학 시절 그는 다양한 연극과 단편 영화에 출연하며 경험을 쌓았으며 이때 연기의 깊이를 더욱 이해하게 되었다. 삼. 데뷔작은 박찬욱 감독의 명작 영화 올드보이. 유연석의 데뷔작은 박찬욱 감독의 영화 올드보이 이천삼 별표 별표이다. 이 영화에서 그는 유지태가 연기한 이우진의 어린 시절을 연기했다. 데뷔작에서 연기한 분량이 길지는 않았지만 올드보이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두면서 자연스럽게 유연석의 이름도 알려졌다. 이후 그는 다양한 독립영화와 단편영화에서 연기력을 쌓으며 배우로서의 길을 걸어갔다. 사. 다양한 악역 연기로 주목받다. 초창기 유연석의 이미지는 주로 악역이었다. 이천십이 년 개봉한 영화 늑대소년에서는 주인공 박보영을 괴롭히는 황지태 역을 맡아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건축학개론에서도 서연, 수지, 위 대학 선배인 최재욱 역으로 출연해 차가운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그를 대중적으로 가장 알린 악역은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에서 연기한 구동매였다. 조선에서 백정의 아들로 태어나 일본으로 건너가 사무라이가 된 구동매는 잔혹한 면모를 보이면서도 사랑에 서툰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이러한 악역을 통해 강한 인상을 남겼지만 이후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슬기로운 의사생활 등의 작품을 통해 선한 역할도 잘 소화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며 연기의 폭을 넓혀갔다. 오. 칠봉이로 대중적인 인기 상승. 유연석이 본격적으로 대중적인 인기를 얻은 작품은 바로 이천십삼 년 방영된 티브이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이다. 이 작품에서 그는 야구선수 칠봉이, 삼천포, 김재준 역을 맡아 여주인공 성나정, 고아라 과 삼각관계를 이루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칠봉이는 다정하면서도 성숙한 캐릭터로 드라마 방영 당시 수많은 시청자들이 칠봉이파 브이에스 쓰레기파로 나뉠 정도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비록 극중에서 나정과 이어지지는 못했지만 유연석의 훈훈한 비주얼과 로맨틱한 연기 덕분에 그는 국민 서브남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 육. 의사 역할을 맡으며 의사 전문 배우라는 별명 획득. 유연석은 의사 전문 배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 그 이유는 그가 낭만닥터 김사부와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각각 다른 의사 캐릭터를 연기했기 때문이다. 이천십육 년 낭만닥터 김사부에서는 능력은 뛰어나지만 다소 오만한 면이 있는 강동주 역을 맡아 열연했다. 이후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는 소아외과 의사 안정원 역을 맡아 다정한 성품과 환자를 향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며 큰 사랑을 받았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그는 밴드 미도와 파라솔위 멤버로도 활약하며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었고 그의 노래 실력까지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 칠. 음악과 뮤지컬에 대한 남다른 애정. 연기뿐만 아니라 유연석은 뮤지컬 배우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 그는 이천십오 년 벽을 뚫는 남자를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 헤드윅, 이천이십 년 베르테르 등 다양한 작품에서 주연을 맡으며 뮤지컬 무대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았다. 특히 헤드윅에서 보여준 가창력과 무대 퍼포먼스는 그를 다시 한번 재조명하게 만들었고 이후 다양한 팬미팅과 콘서트에서도 노래 실력을 뽐내고 있다. 팔. 유기견 보호와 봉사활동에 앞장서는 배우. 유연석은 평소 유기견 보호와 봉사활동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는 유기견 보호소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직접 강아지를 돌보는 것은 물론 자신의 반려견 리타도 보호소에서 입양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여러 차례 해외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아프리카 등지에서 아이들을 위한 지원활동에도 힘쓰고 있다. 이러한 따뜻한 행보 덕분에 그는 팬들에게 배우보다 더 멋진 인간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구. 카메라와 사진 촬영에 대한 깊은 애정. 유연석은 카메라 마니아로도 유명하다. 그의 아버지가 과거 측량일을 하셨던 영향으로 자연스럽게 카메라와 친숙해졌고 이후 클래식 필름 카메라를 수집하는 취미를 가지게 되었다. 그는 촬영장에서 동료 배우들과 스태프들의 모습을 직접 촬영하며 팬들에게도 종종 자신의 작품을 공개하곤 한다. 이공일사 년에는 자신의 사진을 모아 포토에세이 유연석의 드림을 출간하기도 했다. 십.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배우.
데뷔 후 꾸준한 작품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유연석. 악역부터 로맨틱 가이, 의사, 사무라이까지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며 자신만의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 앞으로도 그가 어떤 작품에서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지 기대된다. 슬레이트 유연석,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되는 이유. 악역에서 로맨틱 가이, 의사, 사무라이까지 유연석은 장르를 가리지 않고 매 작품마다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연기뿐만 아니라 뮤지컬, 음악, 사진, 봉사활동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배우보다 더 멋진 인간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그가 걸어온 길을 보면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이 있다. 유연석은 멈추지 않는 배우라는 것. 앞으로 또 어떤 작품에서 어떤